그 공룡은 여자였습니다. 이름은 엘. 몸 길이가 사람의 10배가 넘는 매우 큰 생명체입니다.
그거 알아? 여기는 고대 전라도를 통치하던 일족이 만든 마을이다.
젊은 여자인지 커다란 꽃잎이나 아름답고 세련된 양치식물로 손발을 장식하고 있었지만 덩치가 작은 공룡인 랩터는 너무 크다고 무서워하고 아름다운 깃털 공룡들은 너무 촌스럽다고 수군거렸습니다.
<laughs> 귀여워. 이렇게 같이 들을 수가 있구나. 유라한테 한번 말 걸어봅시다. 별의별 사람이 다 있다. 너한테만 말하는 건데 해봐 아저씨.
엘은 어쩜 이렇게 가여울까요? 어느 날 아직 이름도 없는 포유류의 조상이 강물에 빠져 있는 걸 보고 엘이
오!
<laughs> 읽어주는가 말든가 난 내 할 일 한다.
긴 목을 뻗어서 강물에서 그를 불러내자 주변에 있던 동료 공룡들이 모여들어 입을 모아 엘의 긴 목을
오!
그니까 너무 귀여운데?
칭찬했습니다. 누구라도 장점이 3개 정도는 있는 법입니다.
오!
근데 밖에 나가고 싶으면 엄마한테 얘기하라 했거든요?
그날 이후 엘은 잠시 생각한 끝에 긴 목이 눈에 띄도록 커다란 꽃잎과 세련된 양치식물로 한껏 장식하고 나타났지만
그럼 얘기 말 좀 걸어봅시다. 짱구야, 내가 누구랑 닮은 것 같지 않니?
아무 말도 하지
역사상의 인물이다. 라마?
자신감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.
훌쩍 훌쩍.
왜 울어?
이게 바로 요요씨의 저녁 일과. 매일 밤마다 아주 감동적인 멜로드라마를 보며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.
볼리 몰리.
어때? 재밌었어? 한 번 더 읽어줄게.
아저씨는 낮에 신문사에 있으니까 놀러와라. 오늘 피곤했지? 오늘 매일 여름방학이라서 좋겠다. 난 일을 해야 하지만. 그렇죠. 어른에게는 방학이 없죠. 나가면 혼난다 했는데 짱구는 말 안 듣죠?
오!
흡!
오 예!
이렇게 해서 곤충을 좀씩 하고 한여름 기념 관광 시즌이 왔다. 지역 봉사로 강을 깨끗하게. 여기 약간 관광지인가 봐요. 빨갛고 예쁜 셀비아 꽃이 피어있다. 여기 저기 못하나? 낚시 못하나?
오 예!
뭐야, 카페하고 바가 있네?
아무리 봐도 수상한 남자가 있군. 그렇게 생각하면서 짱구는 과감하게 자기소개를 했습니다.
뭐야? 일봉 형님네 옆집에서 지낸다고? 난 진이봉이야. 참고로 지휘봉이나 마술봉하고는 관계없어.
왠지 대학에 거북한 꼬미. <laughs> 이거 나도 하는 건가 봐. 이게 어떻게 된 거죠? 아, 뭘 더 찾아와야 되나 봐요.
오!
무당벌레 있나 보다.
호호이!
그쵸? 보통 이런 건 무당벌레죠?
오!
우체통. 투어가 있네? 월말이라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. 볼일 있으면 내일 와달라. 인법 카레는 뭐야?
어서 오시오.
독특하네. 이건 뭐지?
유적 발굴 중이라서 어린이는 이곳을 지날 수 없습니다. 라고 쓰여 있네요.
못 가네요.
공사 중 통행금지.
오케이. 그러면은 돌아가 봅시다.
오!
어? 소?
오!
이게 똑같은 거는 이렇게 빛이 안 나고 처음 보는 거는 조금 빛이 나나 봐요.
오! 오!
범위도 생각보다 큰 편이고. 아, 낚싯대 여기서 할 수 있나? 응?
꼬마야, 이제 집에 갈 시간이거든?
에? 나 집으로 가는 거야? 유지매미, 좁쌀 사마귀, 서북왕여치, 호랑나비. 이건 뭐야? 배추 흰나비, 꽃등에, 치과 간판. 엔간한 거면 저렇게.
매우 닮은 아이가 있고. 넘깁시다. 아, 다음 날로. 아! 아, 저런 건 항상 변화구를 해줘야 되는데.
자, 좋은 꿈 꾸렴.
귀여워.